가방?
조금만 빠지면.
이것도 여기서 그냥 말 거시면 되는데.
여기서?
네, 왼쪽에서 그냥 말 거시면 돼요. 여기서는 아까처럼 목소리 작게 하는 거예요. 속삭이듯이.
하고 바로 빠지시면 좋아요.
물어보려고. 아니, 아니. 네? 네.
아니, 아, 이거 일단은
치즈 좀 하려고. 네, 죄송한데. 아, 그래요? 쏟아가지고.
형님, 형님 잠깐만요.
자, 차분하게 요거 쏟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아니에요. 물 쏟은 거예요. 자, 어프로치 이어가 보실게요. 자, 차분하게.
한테 되게 민망하게 해서 연락 한번 드려보고 싶어서.
너무 귀엽다고. 나
네, 저 아, 좀 쏟아서 너무 제가 당황했거든요, 사실.
맞아, 우리 둘 다 깜짝 놀랐어요. 말 걸려다가.
네, 그래서 나이 몇 살이세요?
딱이다, 딱이다.
어,
어, 저희 설마 스물 밑으로 보여요?
연락 한번 드려보고. 전화 걸어도 될까요? 꼭 연락 드릴게요.
아까 당황하셨죠, 많이?
저 진짜 당황했어요.
네.
주목이 집중되잖아요. 근데 뭐 솔직히 쏟은 거는 저는 이게 없거든요.
음. 아니면 네.
근데 제가 지금 어프로치 하고 있었는데 이게 뭐 했다는 것 때문에 약간 아씨 조졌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네. 아, 뭐 물 조금 쏟은 건데 뭐 어때서 쏟을 수도 있지. 저는 이 생각했어요. 그렇게 하면서 내가 어프로치 해야 될 거는 똑같이 이어갔었어야 돼요. 그 바로 빠지시려고 그랬죠, 아까.
와 선생님 아니었으면 무조건 빠졌어요. 그냥 저는.
저, 저가 이제 하는 사고 방식죠.
와서 닦고 있었겠죠 아무래도.
예, 그렇게 하지 마시고. <laughs> 어프로치 뭐가 더 중요해요, 솔직히. 닦는 게 더 중요해요, 번호 따는 게 더 중요해요.
하는 게 중요하죠.
맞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 올인하셔야 돼요.
아 그럼 이렇게 할 걸 그랬나요? 그냥 아 이건 제가 닦을 거예요. 신경 쓰지 마세요 하고 하던 말 그대로
네, 물 쏟아도 어, 어, 큰일이다 이게 아니고 아, 뭐 조금 쏟을 수도 있지. 좀 기존세 느낌으로 가시면 좋아요.
최대한 집중하는 쪽으로 할게요. 그냥 좀 더 주변에 사람이 있어 뭐가 있어 그냥 집중.
네, 네, 네. 네. 맞아요.